자, 먼저 계란은요. 만약에 우리가 사십오 그램인데 계란이 만약에 오십오 그램이야. 그럴 때는 액체를 십 그램 빼시면 되는 거예요. 지금 저도 오십오 그램 나왔거든요. 그러면 다음에 우유가 백육십오 그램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백오십오 그램을 넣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바로 믹싱하지 마시고 계란이랑 우유랑 잘 섞어놔주세요. 그 다음에 강력분이랑 이스트는 부어주시면 돼요. 설탕을 삼십칠 그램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소금도 오 그램을 넣어주세요. 자, 어느 정도 이제 clean up이 되면은 버터를 하나씩 넣어주시면 돼요. 더 이상 버터의 잔재가 없을 때까지 믹싱해주는 게 이 단계의 포인트고, 보통은 어, 십이 분을 넘기지 않게 믹싱해주세요. 겉면에 있는 거는 이제 요런 걸로 잘 긁어주시면 돼요. 덧가루 이제 살짝 뿌려주시고, 얘를 정리하는 방법은 덧가루 뿌리시고 이렇게 하고, 여기도 마찬가지로 해서 깔끔하게, 자, 요렇게 만들어주시고, 일단 이거 발효를 조금 할 거예요. 삼십 분 정도. 자, 이제 삼십 분 정도 있다가 꺼내보시면 이제 요런 모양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.